아이가 또래 비해 작아서 크게 크지는 않았지만은 지속적으로 키가 크고 있습니다. 성장이 더뎌서 키 크는 약도 먹고 인터넷 검색해서 키 크는 방법 공부도 하고 부모님이 해줄 게 너무 많더라고요. 아이들이 쉽게 찾아서 할 수 있고 언제 어디서든 전기만 <laughs> 들어오면은 만날 수 있고 밖에 나가서 줄넘기를 하다 보면은 비가 올 때도 있고 눈이 올 때도 있어서 못하는 게 많아요. 그쵸? 근데 이 기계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다 가능한 거. 우리 아이 성장판에 딱 맞고 딱 7분만 투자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잘할 수 있게 서로 노력할 수 있도록 도움이 돼주는 거라서 단짝 친구라고 생각합니다.